태어나서 처음 배워보는 과목의 이론 강의를 시작했는데 웬걸 강의가 귀에 하나도 안 들어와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게 느껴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저를 포함한 모든 합격생들이 다 겪었던 겁니다. 저도 행정고시 공부 맨 처음 시작할 때 처음 들었던 과목이 행정법이었는데 분명 한국말로 가르쳐 주시는데 제가 듣기로는 씨엔엔 뉴스 리스닝 연습하는 느낌? 저는 영어 더럽게 못하거든요. 이게 행정법뿐만 아니라 어, 경제학, 정치학 이런 과목이 있었는데 전부 다 똑같았고, 심지어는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행정학도 처음에는 씨엔엔 뉴스 듣는 느낌이었어요. 아무것도 못 알아듣겠다 그 말이죠. 어, 이상하다. 분명 한국말인데 왜 이렇게 외국어 같지? 아니 아니 외계어 같지? 그렇게 어리버리하던 저 행정고시 합격했고 행정학은 누구보다도 쉽게 풀어서 가르쳐 줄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저뿐만 아니라 모든 합격생들이 다 겪었던 과정이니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그런데 많은 수험생들이 모든 과목은 아니겠지만 태어나서 처음 보는 몇몇 과목의 이론 강의를 듣다가 이 외계어 리스닝이 안 되니까 자신감을 잃고 축축 처집니다. 그러니 공부도 잘 안 되고 그 과목은 강의 들을 맛도 안 나서 완강도 안 하고 그 과목이 약점이 됩니다. 여기서 그 과목이 약점이 되는 이유는 처음에 외계어로 들려서가 아니라 그냥 그 과목을 덜 봤기 때문입니다. 공부를 덜한 과목이 약점이 되는 건 당연한 것이죠. 제가 지난주 월요일 영상에서 적응 기간 동안 제발 고민하지 말고 그냥 자주 해보자 라고 강조했었죠. 외계어처럼 들리는 어떤 과목도 이론 강의 듣고 단원별 기출문제집도 보고 정 모르겠으면 이론 강의 또 듣고 단원별 기출문제집도 또 보고 이러면서 점점 또렷하게 보이는 겁니다. 저도 유튜브 처음 하면서 어색한 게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공랩 활성화를 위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세요 이런 것도 되게 어색했는데 지금은 잘한단 말이지. 얼른 누르고 자신감 충전하고 공부하러 갑시다.